안녕하세요. 오늘은 게임 대신 태연님의 뮤비를 만들고 있는 지난 금요일에 있었던 그랑사가 쇼케이스 후기입니다. 유저 간담회는 아니고 쇼케이스이기 때문에 씨비티를 했던 분들이 기대하는 개선이나 수정사항에 대한 내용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냥 느낀 점은 진짜 마케팅에 돈 많이 쓴다 였습니다. 연예인 마케팅이 비용 대비 효과가 많이 떨어져서 최근에 특히 한국 게임들은 연예인분들을 마케팅에 활용하는 것을 보기 힘든데 그랑사가는 연예인들을 활용한 마케팅은 최근 본 게임들 중에 탑이 아닌가 싶습니다. 경영진들이 세나 시절에 연예인 대신 직원분을 광고에 썼잖아요. 그에 대한 한을 진짜 제대로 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유저들이야 어쨌든 게임에 돈이 많이 들어가면 유입되는 유저들도 많고 신경도 더 써줄 테니 좋긴 할 텐데 너무 마케팅에만 신경 쓰는 것이 조금 불안하더라고요. 쇼케이스에서 가장 내세운 건 그래픽인 것 같아요. 다른 게임들처럼 가장 자신 있는 것이 그래픽이라는 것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많은 분들이 원신 그래픽과 비교를 해주시듯 다른 게임과 비교했을 때 와, 그래픽이 이 정도라고? 할 정도까지는 아니니까요. 그리고 캐릭터와 그들의 스토리를 강조하는데 진짜 애니메이션 아이피를 기반으로 하는 게임 등과 견주어 봤을 때 얼마나 스토리에 대한 몰입도를 주고 진부하지 않은 스토리나 캐릭터를 제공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게임 오리지널 스토리 치고 신선하거나 몰입도가 있는 스토리가 별로 없어서요. 게임성에서 가장 차별화 포인트는 역시 그랑웨폰입니다.
여러 종류의 그랑웨폰을 착용하고 전투를 하게 됩니다.
캐릭터별로 속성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캐릭터 육성은 필수이고 캐릭터별로 S급 그랑웨폰과 또 상황에 맞는 그랑웨폰들이 필요할 텐데 획득에 대한 밸런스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랑웨폰은 각각의 성장 요소를 가지고 있고요. 고유한 개성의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상을 속박시킬 수 있는 무기를 통해서 적을 묶을 수 있고요.
획득이 너무 어려우면 무과금 유저분들은 따라가기 힘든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랑웨폰을 일시적으로 소환해서 싸우거나 나 자신에게 그랑웨폰을 빙의시켜 전투를 하는 모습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가챠를 통해 그랑웨폰을 획득해야 하는데 자신이 좋아하고 주력으로 키우는 캐릭터의 그랑웨폰을 얻지 못한다면 가챠의 만족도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도 드네요.
많은 그랑웨폰들을 성장시키면서 점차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무기의 범위가 넓어지고 선택의 폭이 생기게 되는데, 이를 통해서 다양한 유형의 컨텐츠를 플레이할 때 전략적으로 무기를 선택할 수 있는 것이 그랑사가의 가장 큰 특 쪽도 한번 좀 얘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파티 플레이 시 상위 콘텐츠로 갈수록 특정 그랑웨폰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보유한 사람들끼리 파티를 맺고 플레이 및 파밍을 하여 생기게 되는 하위, 상위 유저들 간의 편차도 어떻게 줄일지 궁금합니다. 콘텐츠 소개 부분에서는 다른 게임들과 비교했을 때 크게 다른 콘텐츠는 없었습니다.
그랑사가 전투 컨텐츠는 현재 여섯 가지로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나중에 직접 플레이해보면 조금씩 다른 부분은 있겠지만 현재 소개된 콘텐츠는 흔히 볼 수 있는 보스 레이드, 무한의 탑 등의 콘텐츠들이었네요.
첫 번째로 세 명의 기사단 팀을 구성하여 보스와 전투하는 토벌전입니다. 보스는 다양, 다양한 기믹들이 플레이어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퍼즐 요소가 가미된 무한의 서고가 조금 다른 콘텐츠로 보이긴 했는데 에이에프케이 아레나 월드탐험이었나요? 그거랑 비슷한 느낌의 콘텐츠 같더라고요. 간단한 퍼즐 요소와 몬스터들 잡고 버프 선택하여 클리어하는 콘텐츠 같더라고요.
저희 게임을 사랑해주시는 유저분들이 지속적으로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그랑사가의 세계를 더욱더 확장시켜줄 신규 캐릭터와 신규 맵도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업데이트 전략을 보면 캐릭터 추가도 당연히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 업데이트되면 그 캐릭터에 맞는 그랑웨폰을 다 맞춰야 하잖아요. 그게 좀 부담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물론 신규 캐릭터 추가될 때 해당 캐릭터에 맞는 그랑웨폰 픽업이나 기타 보상을 통해 조금 쉽게 얻을 수 있긴 하겠지만 과연 그 획득에 대한 난이도나 밸런스를 어떻게 잡을지도 궁금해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엔픽셀에서는 유저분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기 위해 출시 전부터 그랑사가의 다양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공식 카페, 페이스북 질문
마지막으로 CBT 불만사항이었던 최적화, 조작감을 개선했다고 하는데 다른 불만사항에 대한 언급은 별로 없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해당 부분의 내용들은 일 차 씨비티에서 확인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일단은 저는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론칭 일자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고 이제 사전 예약을 시작했으니 올해는 역시 출시는 어려울 것 같고 빠르면 내년 일월 말이나 늦으면 이월, 삼월쯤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씨비티가 진행되는 중에도 엔픽셀은 해당 내용에 대해서 빠르게 취합한 후 개선 작업을 이미 시작했고요.
다음에도 소식이 있으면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게임을 선보이게 되는 시점에는
감사합니다.